진법수를 자 말씀을 드릴게요. 진법수는 사전 약속된 어떤 신호인데요. 이걸로 이제 컴퓨터 신호로도 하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숫자로도 하고 있고. 진법수를 이용해서 우리가 사전 약속되는 것을 따라서 그것을 문자로 표현하기도 하고 뭐랄까 숫자로 표현하기도 하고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1, 2, 3, 4 이것이 아니라도 단순히 기호를 동그라미 하나, 동그라미 두 개, 동그라미 세 개, 사과 하나, 사과 둘, 사과 세 개, 그걸로도 문자를 표시하거나 숫자를 표시하거나 동영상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제 방법대로. 그건 제가 처음으로 만든 거고요. 진법이란 묶음수인데요. 십진법은 묶음수가 10인 거예요. 10개짜리 숫자 10개, 0부터 이렇게 해서 숫자 10개를 사용하고요. 오진법은 0부터 가서 숫자 5개를 사용합니다. 컴퓨터는 0과 1 두 개로만 사용하는데요. 그걸로 이게 저장을 하죠. 사전 약속된다는 거죠. 사전 약속돼 가지고 이렇게 한다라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이 진법수라는 것은 얼마든지 <laughs> 만들기 나름입니다. 그리고 꼭 숫자로만 되는 건 아니다. 어떤 건 숫자하고 문자를 결합해서 하기도 하고요. 숫자 문자를 결합해서도 합니다. 제가 그래서 반도체에서 트랜지스터 셀과 트랜지스터를 합하면 이게 숫자 무엇이다. 그런 이 트랜지스터 이를 합하면 진법수에서 무엇이다. 이렇게 표현해서 경우의 수를 무한 늘리는 기술을 말씀을 드렸는데요. 아까 이 capacitor하고 이 capacitor하고 합하면 무슨 의미다라는 것을 사전 약속만 하면 되는 거예요. 이를 통해서 경우의 수를 늘리는 방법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또는 하드디스크나 SSD 저장 장치에서 이 저장 셀에 있어서 이 셀과 이 셀을 이제 이론적으로 저장하는 것이 10,000군데다 합시다. 이 셀과 이 셀을 결합하면 무엇이다. 그러니까 SSD나 이렇게 어떤 하드디스크에서 그러면 숫자 몇을 뜻하거나 진법수 몇을 뜻한다. 이렇게 해가지고 경우의 수를 무한정 늘리는 것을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경우의 수가 엄청나게 늘어나면 엄청난 많은 저장이 가능하다는 거거든요. 비밀 저장도 가능해요. 왜냐하면 서로 정해놓은 약속이 공통적 약속이 지구 전체에 있었다. 전 세계에 있었다. 그래도 군 같은 특수기관에서는 일단은 그럼 되게 똑같은 7이라도 우리는 안녕하십니까 라고 어떤 데는 표현할 수 있다 그랬죠. 전 세계를 안녕하십니까, 어디를 가 식사하셨습니까 라는 이런 것을 78, 64, 24로 정해놓을 수 있다. 20, 20, 26, 14, 15로 정해놓을 수도 있어요. 지 마음이에요. 서로 이렇게 약속을 한다는 거, 공통적으로 약속을 해갖고 이게 숫자, 언어를 숫자로 표시할 수 있다. 언어를 진법수로도 표현할 수 있을까요? 그런 진법수로도 표현할 수 있습니다. 영어 A, B, C, D, E, D다 그러면 A를 1로 표시하거나 B를 2로 표시하거나 A를 또 다른 방식으로도 표시할 수 있는데, 이거는 A다. 이거 하나 있는 것은 A고 이거 두 개 있는 것은 B다. 하나 있는 것은 A고 두 개 있는 B다. 또 다른 방식으로도 된다. 느낌표 하나, 느낌표 둘, 느낌표 셋 이렇게 해서 하면 이렇게 자기가 언어를 창조를 할 수 있는 거죠. 이렇게 해가지고 사전 약속만 하면, 아, 이거는 A고 이건 B, C 이렇게 만들 수도 있다는 거죠. 이해가 가시죠?
이렇게 해서 그 사전 약속된 것을 따라서 우리가 아 하면 이것은 숫자 1을 뜻해요. 아, 으 하면 2를 뜻해. 이렇게 해서 언어 방식으로도 음 방식으로도 이게 소리가 주파수로 이렇게 나타나거든요. 주파수 파동을 가지고도 1, 2, 3, 4, 5 이렇게 숫자를 표시하거나 진법수로 표시할 수 있습니다. 또는 이렇게 빛을 반짝반짝반짝거리는 모르스 부호 아시죠? 그걸 따라서 이것을 내가 한 번 깜빡이면 이것은 동영상에 있어서 어떤 사람을 의미한다. 사람. 세 번 깜빡이면 이건 강아지를, 네 번 깜빡이면 소파를 구성한다. 이렇게 이런 것도 가능하다는. 이거 주파수로, 광주파수로 바뀔 때 그걸로도 문자가 전송되거나 더 나아가선 제 방식인 동영상 정보를 주파수를 동영상을 구성할 수 있는, 사전 약속되면 그 화면에 컴퓨터가 동영상으로 아 그래 이거 사람이 여기 있고 동물이 여기 있고 소파가 여기 있다란 말이지. 그래서 화면에 딱 표시해 준다는 거죠. 그래서 사진이고 사진의 연속을 팍팍 넘기면 만화처럼 동영상이 된다는 게 제 이론이에요. 이 기술 쓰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아, 이렇게 사진을 갖다가 이렇게 나타낸다. 그러면 이게 사람이다. 그러면 사람을 파일을 10만 개를 구성해서 10만 개 진짜 사람 또는 가상의 사람을 진짜 사람처럼 만들어 만화처럼 그리는 거예요. 만화 작가가 이런 모양의 얼굴 무슨 저런 얼굴 뭐 캐릭터를 만든다는 거죠. 성격도 재능도 만들고 그러듯이 이렇게 캐릭터가 많이 있어요. 캐릭터 10만 개 있으니까 10만 개의 진짜 배우와 가짜 배우, 그러니까 그냥 뭐 이렇게 동영상 그냥 파일로 만들어낸 이런 가상으로 만들어낸 인물들을 도입한, 강아지도 10,000개 파일 있고 나무 같은 거 10,000개의 파일이 있고 10만 개 파일도 있어요. 100만 개 파일도 만들 수 있죠. 이론적으로는 산 같은 것도 100만 개 이렇게 파일이 있으니까 고르시오. 그래갖고 사진에 딱딱 이렇게 난 이거 고를게 해서 탁탁탁탁 놓는다는 거죠. 그럼 이게 사진이 된다는 게 제 이론이에요. 그럼 동영상을 만들 때는 만화 그릴 때는 이렇게 딱 그다음에 이 인물이 이렇게 움직이는 장면을 소파가 지가 알아서 움직이는 건 없잖아요. 물론 만화에서는 가능해요. <laughs> 그렇지만 움직이는 것과 움직이지 않는 것이 있으니까요. 탁탁탁탁탁 이렇게 사람이 움직이면 연속된 장면을 만들 때 그것을 동영상 프로그램에 넣어서 그걸 한다는 거죠. 그런 장면을 만들 수 있다. 이걸 가지고 이제 속도를 빨리빨리빨리 엄청 컴퓨터를 통해서 하면 동영상으로, 사진이나 동영상으로 <laughs> 재생할 수 있다. 그래서 만화도, 만화 영화도 가능하고 동영상 이런 방식으로 만드시면 제 기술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가 됐든 어디든 AI 기술에서든 화면을 표시할 때 이 기술을 디스플레이 전송 장치로도 가능하다. 그래서 숫자로 바꿔가지고 위치 정보를 가로 세로 높이로 해서 디스플레이 장치에 써서 나가지고 사람을 이쪽 표시하고 색깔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파란색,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파란 녹색이 해가지고 우리가 화가가 저든 미술을 하는데 그림을 그릴 때 그 색깔 정보가 이제 디스플레이 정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디 가로 세로 높이로 해서 위치를 표시해서 이 색깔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있는 이 색깔이다. 픽셀로도 표시할 수 있겠죠. 그래서 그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숫자로 바꾸거나 진법수로 바꿔서 전송한다는 거죠. 이 기술은 제 기술이에요. 저는 주파수를 이 주파수를 어떻게 숫자로 바꿔가지고 진법수나 주파수로 바꿔가지고 보낸다는 거죠. 주파수는 우리가 내는 소리는 그냥 주파수 파동의 형태로 나타나는데요. 그거를 변환을 이렇게 숫자로 변환시켜서 진법수로 변환시켜 전송한다는 거죠. 얘는 색깔도 그렇게 사전으로. 그래서 제가 주파수만으로 형성돼. 그러니까 상대방은 이해할 수 없지만 서로 사전에 약속된 사람은 이해할 수 있어요. 내가 주파수 형태를 이렇게 이렇게 보내면 1이야. 이해하기 쉽게 주파수 형태를 이 주파수를 보내면 3이야. 이 주파수를 보내면 4다. 이렇게 해서 그 숫자를 조합해서 문자로 표시하거나 위치 정보, 동영상에 있는 위치 정보를 사진을 구성한다는, 아, 사람이 여기 있다고, 걔는 사람이 여기 여기 위치 정보 어디 있어, 이런 거 해가지고도 진법수나 숫자로 바꿔서 동영상을 재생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잠수함의 음파 탐지기를 음파 전송호를 통해서 통신하시잖아요. 그래서 그걸로도 이렇게 충분히 동영상을 구현하거나 문자를 구성하고 소리를 만들어 색깔을 만들어낼 수 있다. 이런 것들을 말씀을 드립니다. 광으로, 광파로도 주파수로도 가능하고, 이렇게 해서 사전 약속된 것을 또 화면에 빨리빨리 표시를 컴퓨터가 표시해주면 동영상이 형성되거나 사진이 형성되거나 문자가 형성될 수 있다. 오디오도 만들어진다. 이 기술을 쓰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